이거 숙제로 만들어?
쿠시마가 제일 예쁘다.
간지나지? 쩔지? 제일 제일 세다. 나 제일
예쁘니?
까볼게. 지금 까볼래? 아니면은 쿠로상점 가서 같이 한 번에 갈래? 아니, 만화 작화랑 너무 다른 거 아니야?
아니, 만화 작가랑 다른 거는 나루미가 레전드지.
어. 아니, 나루가 레전드리도 레전드인데 얘도 좀, 좀 심해.
응.
<laughs> 어, 초코웨어스다. 쩔죠?
이렇게 나오나 봐. 야, 나 와, 쩔어. 와, 쩔어.
야, 근데 이게 앞면인 거야? 나 이게 뒷면인 줄 알았는데 이게 앞면이네.
쩔어. 쩔어. 방이 대원이 돼.
나 있어요.
이거 어디서 샀어?
소원 키라키라 토모. 소원, 소원 키라. 어.
너 거기,
어, 뭐라고 해? 뭐라? 에? 이런 것도 있나 보네. 근데 내가 아이 카드를 뽑은 거네, 나는.
그러게, 그런 게. 너가 스페셜인 거 아니야?
뭔가? 뭐라 적혀 있는 거야?
이거 아니야?
야, 읽어봐.
에, 에, 전응아가 돼. 에, B, Q, 영, 영, 영.
야, 파파고 켜라. <laughs> 파파고 켜라. 이쯤 되면 알 법도 하지 않냐?
그니까.
내가 해줄게. 비주얼 카드 전 일종.
아.
프로필 카드.
이경아 보다 프로필 카드.
어, 그런가 보다. 근데 야, 이거 이십오 종밖에 안 돼. 진짜 살만하다. 근데 너는 이게 나왔다는 거지?
조용히 해라. 아, 나 이거 먹고 싶다.
뭐?
응.
이거, 이게 이거네.
그니까.
아, 아직 최애를 못 잡았어. 난 얘도 좋아, 근데.
얘 너무 분량이 없지 않냐? 말이 없어, 게다가.
아직까지 내가 아직 반밖에 못 잡았고 판단이 안 돼.
응.
하나, 둘, 셋. 오!
어, 오!
오! <laughs> 이거 나왔어. 비슷한 거 나왔어. 붉은 거 나왔어.
어, 어.
쩔어. 야, 피울다.
아기다, 아기.
하이큐다, 하이큐. 근본 노래 나온다.
어, 이거다.
어, 이게? 그나마 프로, 야, 쿠로미가 서태웅이잖아.
아니, 쿠로미 살까? 근데 서태웅 랜도 없잖아. 얘 랜도용 아니야?
랜도용인가? 근데 그냥 잘 끼워 놓으면 되겠다.
랜도에 딱 맞는 거 아니야? 짱구도 있네.
어, 아니, 이게 옷이야, 이게?
복근이네. 아, 와, 캐트 계좌. 자, 계좌.
네, 니 이쁜이. 여기 있다.
어디?
여기 있다, 여기, 여기, 여기다, 여기.
어디 내 이쁜이. <laughs> 아, 이거 오야스 나왔네.
어쩔 수 없네?
방 두 개 남았어. 당연하지. <laughs> 당연하지.
<laughs> 이거는?
아, 날 방위대원으로 만들어줘.
Japan Anti, Anti-Kaiju Defense Force. 아니, 근데 난 영어가 진짜 간지 안 나는 거 알지?
응.
이것도 방위대도 안티 카이주. 그게 뭐야? 비살대도 데몬 슬레이어즈.
응. 아, 이것도 있다.
아, 이거, 어, 계속 필요하네? 이거, 이건가? 이건가? 아니, 이거 잠깐만.
어, 슬램덩크도 있네. 맞네. 슬램덩크 좋아. <laughs> 너무 강백호죠?
유유백설에.
개웃겨. 아, 근데 진짜 솔직히 너무 강백호처럼 생겼잖아.
뭐, 네가 뭐 말하는지 알, 알겠어. 무슨 일러스트 말하는지 알겠어. 귀엽다. 이게 귀엽다.
다리.
이거 제로인가 보다.
어, 자기다.
아, 이거
이거 하이큐 해서 카기야마랑 타나카 나왔단 말이야. 그 일괄로 팔았는데 그 분실됐을 때. <laughs> 그때 거 분실됐어.
이게 분실되는 거야. 못됐게 생겨가지고.
우와, 아크릴이네?
이 거울은 나, 나랑, 나랑, <laughs> 나 and 메구미 이런 건가?
만들 나 앤.
얘가 마음에 든다.
이거 좋아? 얘? 빌런?
얘 빌런 아니야? 얘 선생님 아니야?
아, 빌런이.
빌런처럼 생기긴 해.
쏘리. 킵시다. 어, 베리베리 붐 몰라?
어, 이거 나 알아. 나 만화책도 있었어.
알지. 그래, 나도.
어, 이것도 있어.
어, 쩔어.
나 얘 좋아했는데.
너도 그렇게 좋아.
어, 유치원 때 얘네 변신 놀이를 하자. <laughs> 나 얘 할래. 어, 유치원에 풀장 있었단 말이야. 거기 막 들어가서.
오징어
어, 잼민 시절에 그랬지. 그냥 어디서 많이 봤는데?
보라색.
아.
아닌 것 같아. 얘도
애니아.
미니, 아.
미니 아쿠리루.
코, 리브, 콜렉.
스타.
어. 아, 이건 장르명이 아니야.
이걸 읽어야지.
여기 너무 작게 돼 있어.
미니 아쿠리루 이러고.
윈브레. 어, 얘네 그거.
근데 약간 영상
얘, 얘, 이거 하나 살래? 우물 잠겼던 건 하나 사야 되지 않을까?
예쁘다. 당연하지.
흔적은 하나 남겨줘야지. 오, 사이즈별로 나오는데.
응.
왜 왔어? 왜 왔어, 일단. 어, 이거 멋있다.
하나 더 해볼까?
얼마요?
삼천사백 원?
삼천사백 원.
얘, 얘만 이렇게 높이 따져가지고 이렇게 세워놓는 스탠드 있었는데 다 나갔나 봐.
응. 응. 츠키시마가 제일 웃기게 나와.
응, 귀여운데.
웃기게 나왔다. 귀여워.
귀여워. 이건 뭐야?
뭐? 은혼. 놀라지 마십시오.
이걸 국제로 만들어?
도로로다. 개 귀여운데?
엥? 아기인데?
어. 아기 도로로 이렇게 안 생겼는데? 제로로인데? 제로로는 마스크 끼고 있는데? 그게 뭔데 집도가라고 생각했지, 방송으로.
그게 뭔데 진짜가?
그냥 조용히 그렇게 생각했지.
응. 제로로가 도로로 형 아닌가?
도로로 옛날 이름이 제로로야.
아, 그래?
음.
아, 아, 형.
나약한 자신을 버린다고 도로로로 이름을 바꿨어.
형이 있는 건 기로로구나.
어. 오, 쩔어! 두 장이나 있어. 야, 내놔, 이.
어, 두 장 나왔다. 아싸, 아싸.
<laughs> 내놔, 이 자식아.
계절 나왔다. 야, 되게 질이 좋아.
내놔, 이 아, 하나 더 살까? 일단, 일단 까봐. 오, 어, 어, 호시마다.
어, 예.
근데 이거 나왔다. 이 프로필 카드.
예.
멋있다.
초록색인가?
뭐야? 아이,
아, 이게 멋있.
아이, 개 멋있는 애거든. 좋은 거 나오면 선물해줘야지.
한다 나오면?
선물해줘야지.
교보 나오면?
줘야지. 오, 너 줄까? 너 가져라.
아빠, 아빠.
너 가져라. 나, 오케이, 나이스.
음, 개웃겨.
어, 예. 말랑이 거래.
말랑이 그래. 개큰 성공.
너와 나.
너와 나. 등장.
너무 안 갖고 왔어.
신한카드로 가면 돼. 간지나지? 쩔지?
이제 생명 창조의 역사.
나를 창조하려고? 오, 예.
예. 몰라. 아니, 그러니까 이제 이거 보고 나오면은 네가 알게 될 거야.
응.
저게 뭔지.
아, 저기 안에 들어오고 싶을 것 같아?
아니?
<laughs> 오. 이 앙리 깃털 맡은 카이라는 배우가 앙리라는 캐릭터 맡은 배우 중에 제일 세대.
음.
그러니까 제일 군인 남자. 군침이 싹.